오케이, 여기까지. 조만간 1대1 진짜로.
저기 선출과 비선출의 자세 비교.
자세 비교. 똑같은 거를 하는데.
자, 그냥 one dribble running step.
네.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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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One dribble 슛. 훅! 아. 자, 끊어봐. 농구.
스텝 따라하기 이런 거.
아.
오! 드리블 한 번에 간다고 저게? 저게 드리블 한 번에 가. 야, 이걸 어떻게 따라하지? 이, 아! 아!
Spin move? 후! 오! 오! 씨.
이야!
아, 안 들어가네. 네가 넣으면 내가 어떻게 돼? 씨. 또 안 들어갔네? 오! 자, step back.
손목. 스텝.
오. 아, 맞다.
어? 어?
아, 하나도 안 들어가냐.
하나가 안 들어가네. 으아! 아유, 씨. 아. 별걸 다 따라하라고 하네, 진짜.
사람 죽인다, 사람 죽여.
끊지 마, 끊지 마. 하프라인, 하프라인, 하프라인. 마지막 하프라인. 하프라인. 야, 이런 놀이들 중에서 하프라인이 마지막이지, 항상. 아. 어?
어우.
아! 아.
오. 호.
이걸 나요? 됐다. 아! 아이.
끝, 끝.